안녕하세요, 새우깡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아니 야발, 진짜 이게 무슨 일이냐? 일단 옆집 불난 거 구경하다가 우리 집 타는 줄도 모르고 깔깔 웃던 나 자신부터 반성하겠다. 어찌 연봉 오억이나 받는 마무리 투수가 다섯 점을 못 지키는 것이냐? 지금 김원중이 민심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머리 자르고 그 머리 롯데 야구보다 머리 빠진 팬들한테 기부하는 것이다. 진짜 오랜만에 불펜들이 무실점으로 막아줬는데 아 진짜 족같네. 순간 주마등처럼 우리 새우깡님들의 오늘 경기 직관 간다는 댓글들이 스쳐 지나갔는데 직관 가신 분들 괜찮은 것이냐? 김원중 덕분에 일 회에서 팔 회까지의 경기 내용들을 리뷰할 필요가 없어졌다. 정말 고맙다. 우리가 가을야구 갈 확률이 오 퍼센트인데 오늘 경기 이긴다고 해서 몇 퍼센트나 상승하겠냐? 사실상 진출 실패라서 앞으로 승패가 이전만큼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연장 전부터 틀어놓기만 했는데 십이 회 초 후니햄이 히플로 역전하는 것 보고 빡치지만 그래도 기분 조금 풀렸는데 십이 회 말 무사 주자 일, 이루 만드는 것 보고 기대한 내가 병신이지 하고 뺨을 한 대 때렸다. 하지만 김민식이 창조 병살로 아웃당하면서 이건 이겼다 하고 때린 뺨을 호해주는 사이에 오태곤의 끝내기 홈런이 나왔다. 진짜 역대급 경기인데 그 희생양이 우리 팀이라는 것이다. 진짜 이런 못 같은 경기 응원한다고 무더운 날씨에 직관 오신 분들이랑 매달 아 두 잔 마실 돈 아껴서 티빙 결제하는 팬들을 위해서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하지 않겠냐? 십이 회 초에 삼 연속 헛스윙은 진짜 뭐 하는 것이냐? 우리가 한 점 차 가지고 아웃 카운트 세 개를 무난히 잡을 수 있는 팀이냐? 오늘 김원중 덕분에 박승욱이 조용히 묻어갈 것 같은데 오늘 사 회 말에 접전 상황에서 수비 실책부터 시작해서 오 회 초 무사 주자 일, 삼 루에서 삼진, 십 회 초에도 삼 구 삼진, 십이 회 초에는 삼 연속 헛스윙 삼진으로 오늘 야수들 중에 범인인데 김원중 덕분에 묻힐까봐 걱정이다. 물론 오십억 유격수의 부진과 고승민이 이 루 주전 먹기 전까지 일 루를 제외한 내야에서 멀티 포지션 소화한다고 고생해 준 것 잘 알고 있다. 그리고 지금 롯데에서 박승욱보다 잘 치는 유격수가 없다는 것도 사실이다. 하지만 왜 매번 중요한 순간에만 못하는 것이냐? 오늘 경기 홈런도 세 개나 나왔고 심지어 손호영과 정훈의 back-to-back 홈런도 나왔는데 이겼으면 신나게 리뷰했을 경기를 못하게 돼서 정말 아쉽다. 십이 회 말 위기 상황에 올라와서 비록 끝내기 홈런을 맞았지만 씩씩하게 던져준 현도훈이한테 고생했다고 전해주고 싶다. 오늘은 경기 리뷰를 떠나서 평소 하고 싶었던 말 좀 하겠다. 일단 냉정하게 말하면 우리 팀은 기본기가 없는 팀이다. 이천십오 년 튼동의 두산 개막전 선발 라인업이다. 그리고 다음은 우리 팀의 올 시즌 개막전 라인업이다. 선수들의 네임밸류를 떠나서 두산 라인업 중 기본기가 부족해 보이는 선수는 없다. 튼동이 지향하는 야구는 기본기가 탄탄한 상태에서 공격할 때 공격하고 수비할 때 수비하는 것이다. 정말 간단하다. 수비 지표로만 봐도 십오 년도부터 십구 년도까지는 양수를 기록했고 이십 년도부터 이십이 년도까지는 음수를 기록했다. 십오 년부터 매 시즌 칠십구 승 이상 하던 팀이 이십 년도부터는 팔십 승도 못 찍고 매년 하락세를 보였다. 수비 지표가 음수로 떨어지면서부터 리그 승수도 같이 떨어졌으니 튼동의 야구에서 수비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보여주는 부분인 것이다. 그럼 올 시즌 롯데 수비 지표는 안 봐도 비디오겠지만 역시나 꼴등이고 순위보다도 다른 팀들 간의 격차가 더 중요하다. 튼동이 꼬라박았던 이십이 시즌에도 수비 지표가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지금 우리 팀은 더 밑바닥이다. 심지어 우리 투수들은 포크볼을 주로 던지면서 땅볼 유도하는 투수가 많은데 이런 수치의 수비력을 가지고 있는 야수들을 믿고 던지는 투수들도 정말 대단하다. 기본 중에 기본인 수비가 이따위인데 명장이 온다 해서 하루아침에 달라지는 것이 있겠냐 이 말인 것이다. 물론 튼동이 아예 문제가 없다는 것은 아니다. 투수 운영에 있어 의문일 때가 많은데 두산 왕조 시절에도 불펜 지표는 하위권이었다. 즉 튼동의 야구 스타일은 수비가 기본인 바탕에서 공격적인 야구를 하는 것이다. 하지만 올해 롯데는 타격, 수비 지표가 다 꼴찌인데 어찌 좋은 순위를 낼 수 있을까 싶다. 근데 왜 투수 지표는 우리가 일 등인 것이냐? 암튼 튼동도 팀이 이렇게 기본기가 부족했을지는 몰랐을 것이다. 첫 시즌 치르면서 파악했을 거라 믿고 마캠이랑 스캠에서 잘 보완해서 내년에는 좋은 성적 냈으면 한다. 그리고 오늘 다섯 경기에서 총 백구 점이 나왔다. 이 난리 속에서 키움 혼자 영 점이던데 너희도 무슨 일 있는 것이냐? 암튼 롯데뿐만 아니라 다른 아홉 개 구단 역시 투수 문제가 심각한 것이다. 가장 기본적인 방어율만 봐도 열아홉 명 중 열한 명이 외국인 투수들이고 토종 선발 여덟 명 중에 아직도 양유김이 포함되어 있다. 외국인 없이는 열 개 구단 모두 투수 운영 못할 정도인 것이다. 팀의 사, 오 선발들이 이닝을 못 먹어주니 그 부담은 자연스럽게 불펜들한테 가고 그 결과 육, 칠, 팔, 구의 동점이나 역전이 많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아시아 쿼터제가 정말 시급한 것 같다. 아니면 용병 투수를 더 늘리던가 해야 한다. 지금 천만 관중이라는 대기록에 한눈 팔 때가 아니라 어찌하면 크보의 야구 수준을 높일지가 우선이다. 제발 나무를 말고 숲을 봤으면 한다. 대량 득점 또는 역전이 많이 나오는 경기, 당연히 보는 재미는 있지만 그만큼 불펜 투수들의 팔이 갈려나가는 것이다. 외국인 선수 추가 영입으로 선수협은 본인 밥그릇 지킬 걱정할 때가 아니라 경쟁을 통해서 리그 수준을 높여야 한다. 그럼 오늘의 한마디. 나도 속 시원하게 김원중을 비난하고 싶었는데 더그아웃에 잡힌 표정 보니 순간 마음이 약해졌다. 그래, 너도 못하고 싶어서 못했겠냐? 그래도 오연속 이지랄 하는 건 좀 너무했다. 그치만 아무리 미워도 우리 팀 선수인데 선수가 힘들 때일수록 비난보다는 따뜻한 위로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러니 제발 머리부터 깔끔하게 정리하고 내비에 등록해놓은 직장은 사직에서 상동으로 바꾸자. 아참, 그리고 솔랭도 사연패던데 오늘 블론 하나 추가해서 오연속이니까 솔랭 돌리면 오연패할 확률이 높으니 새벽 롤 하지 말고 발 닦고 잠이나 잤으면 한다. 그리고 당분간 당근마켓은 이용 안 했으면 한다. 마지막으로 에프에이 협상은 롯데리아 새우버거 열을 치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다.